네, 스타벅스 팀 어, capstone 최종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딥러닝을 적용한 스팸 문자 필터링과 어, API 활용 악성 URL 판별 앱입니다. 저희의 발표 순서는 주제, 기능 명세, 설계, dataset, 계획 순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제입니다. 저희는 스팸의 빅데이터에 딥러닝 모델 학습시켜서 문자 분석 학습 모델을 만들게 되고, 또한 악성 URL 판별 에이피아이인 VirusTotal과 스팸 등록된 번호의 크롤링을 통해서 어, 인공지능으로 스팸을, 스팸과 피싱 문자를 차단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스미싱 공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택배처럼 사람들이 민감하게 받아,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으로도 어, 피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이 스미싱 문자는 보안의 경각심이 없는 사용자도 제공받아야 할 보안 서비스이기 때문에 어, 현재 시스템은 필요하겠습니다. 사회적 기대 효과로는 피싱 문자의 심각성을 잘 모르는 사용자도 안전성을 보장받고, 경제적 기대 효과로는 어, 피싱 사기의, 사기의 피해가 감소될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능 명세입니다. 어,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에서는 문자 분할 모듈, URL 분석 모듈, 스팸 번호 크롤링 모듈, 문자 분석 모듈, 전처리 모듈, 스팸 최종 판별 모듈, 어, 서버에서는 dataset 중복 체크 모듈, dataset 어, 모델 정의 및 학습 모듈, 학습된 모델, 사용자에서 제공되는 것은 수동 검사, 스팸 검사 설정이 있겠습니다. 저희의 설계입니다. 외부 휴대폰에서 에스엠에스 문자가 발송되게 된다면 어, 거기서 문자 분할 모듈이 유알엘과 번호와 문자로 나눠서 VirusTotal과 그리고 크롤링 또한 분석 모델을 통해서 결과를 최종 판별 스팸 최종 판별 모듈로 보내주게 됩니다. 여기서 분석 결과는 유아이, 유아이를 통해서 사용자 확인할 수 있고, 어, 스미싱으로 판별된 에스엠에스는 서버로 보내져서 dataset 중복 체크 모듈을 거쳐서 dataset이 계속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모델 정의 및 학습 모듈을 통해서 학습된 모듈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분석 모듈은 서버에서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 형식으로 구성을 어, 했습니다. 어, URL 분석 단계입니다. 핸드폰에서 에스엠에스가 문자 분할 모듈로 오게 되면 그 문자 중에 유알엘만 떼서 VirusTotal에게 어, 유알엘의 검사를 통해 최종 스팸 최종 판별 모듈로 그 결과가 가게 됩니다. 어, 스팸 번호 분석입니다. 번호만 따로 떼서 스팸 번호 크롤링 모듈을 통해 이 번호가 스팸으로 되어 있는지에 대한 결과를 어, 스팸 최종 판별 모듈로 보내주게 됩니다.
문자 패턴 분석입니다. 휴대폰에서 에스엠에스가 문자 분할 모듈로 들어오게 되면 문자가 문자 분석 모듈로 오게 되고 이 분석 모듈은 전처리 모듈로 보내줍니다. 전처리 모듈에서는 전처리를 시켜서 다시 문자 분석 모듈로 보내주고 그 전처리 문자를 학습 모델로 보내줍니다. 그러면 이 학습 모델은 전처리된 문자를 통해서 스팸인지 스팸이 아닌지에 대한 결과를 문자 분석 모듈로 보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최종 결과는 스팸 최종 판별 모듈이 받게 됩니다. 먼저 최종 분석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면 어, 유알엘 분석 모듈, 스팸 번호 크롤링 모듈, 문자 분석 모듈에서 결과가 최종 스팸 모듈로 오게 되면 최종 결과는 팝업 유아이를 통해서 사용자가 확인할 수 있고 어, 팝업을 클릭했을 시 결과를 어, 확인할 수, 자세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으며 번호 차단, 정상 문자 등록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모델 학습과 재학습입니다. 에스엠에스가 스팸 최종 문자 모듈로 오게 되고 <clears throat> 스미싱으로 판별되면 dataset 중복 체크 모듈을 통해서 dataset이 어, 이렇게 추가가 되게 됩니다. 어, 추가가 된 어, 이 데이터는 모델 정의 및 학습 모듈을 통해서 전처리가 시켜져서 학습된 모델이 계속 계속 업데이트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 업데이트된 모델은 다시 클라이언트 사용자 휴대폰으로 보내져서 이 학습된 모델이 계속 최신화가 돼서 어, 스팸 문자라든지 스미싱 문자가 계속 발전을 하더라도 어, 자동으로 이렇게 인공지능으로 계속 학습을 시켜주는 어, 형상으로 저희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설정입니다. 설정에서 스팸 최종 판별 모듈과 문자 분할 모듈의 차단 강도 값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 시퀀스 설계입니다. 외부 스마트폰에서 유저 폰으로 오게 되면 학습된 결과를 분석 모듈이 받게 됩니다. 어, 유알엘 검색 또한도 VirusTotal까지 갔다가 유알엘 악성 코드 결과를 받게 됩니다. 번호 크롤링 또한도 번호 크롤링 후 분석 모듈이 받게 됩니다. 자동 검사입니다. 자동 검사 시퀀스 같은 경우는 외부 유저 폰에서 메시지가 오게 되면 어, 분석 모듈이 유저 메시지 디비에서 메시지를 읽고 어, 설정 강도보다 스팸의 확률이 높다면 이것은 스팸이다라는 확률과 분석 내용을 유저에게 보내주게 되고 어, 설정 강도보다 스팸 확률이 설정 강도가 더 높다면 이건 스팸이 아니다라는 문자와 분석 내용을 사용자에게 보내주는 어, 시퀀스 설계입니다. 수동 검사입니다. 이때는 유저가 직접 메시지를 했을 때 분석 모듈을 통해서 강도에 따라서 어, 유저에게 보내지는 형식입니다. 유아이 설계입니다. 수동 검사 유아이 같은 경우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메시지를 넣고 분석을 누르게 된다면 이렇게 스팸 확률이 뜨게 되고 추가적인 어, 상황을 확인할 수 있고 스팸으로 등록과 정상 문자로 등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누르게 되면 설정 유아이로 가게 되고 차단 강도 상중하, 백그라운드 실행, on, off, 그리고 수동으로 번호 차단, 앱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어, 앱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모델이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것입니다. 개발 환경입니다. 개발 환경은 파이썬 삼 점 팔, 그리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윈도우 텐, GitHub, 그리고 어, Visual Code, Colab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피유를 어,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Colab에서 지피유의 성능을 빌려서 개발할 예정입니다. Dataset은 저희가 한글로 된 dataset을 구하기가 힘들어서 현재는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한국인터넷진흥원에게 진흥원에 이렇게 스팸을 어, 이렇게 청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계획입니다. 김영규 학생은 보고서 작성과 유아이 그리고 스팸 최종 판별 모듈 구현을, 그리고 김현우 학생은 서버, GIST dataset, 그리고 URL 분석 모듈, 노준현 학생은 보고서 and PPT 그리고 LSTM 구현 및 테스트를, 그리고 시퀀스 설계와 dataset 구현과 전처리 모델 학습을, 박수인 학생은 PPT 작성과 문자 분할 모듈 그리고 스팸 범 crawling 모듈을 할 예정입니다. 공통적으로 모델 조사와 전처리 등등을 할 생각입니다. 일정은 현재 십이월까지 시퀀스 설계까지 모든 상세 설계부터 시퀀스 설계까지 해놓았고, 방학 기간 동안 뭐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구현이라든지 분석 모델 구현 시작해서 사, 오월, 유월까지 해서 최종 어, 보고서, 최종 유지 보수 및 테스트까지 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